완자 페이지 211페이지 9번 수능 실전 문제 해설 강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좀 이해를 해볼까요? 자, 어떤 유전 형질 A가 있는데 두 쌍의 대립 유전자 large H, small h, large T, small t에서 결정되며, 자, 그 다음에 small a 유전자는 서로 다른 두 개의 독립이 되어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가와 다 중 두 개는 또 지원기 세포 1로부터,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개는 지원기 세포 2로부터 생성이 되었다. 자, 그 다음에 대립유전자 OX 문제입니다. 자, 선생님 이거 연습 많이 했죠. 특정한 대립유전자 기역이라는 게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어? 없다, 있다, 없다. 그러면 그 세포는 핵상이 뭐라고 그랬지? N이라고 얘기했고, 또 여기도 보입니까? 없다, 있다, 없다. 그쵸? 그러면 다라는 놈도 핵상이 N이고, 없다, 없다, 없다. 알 수 없고, 그지? 그 다음 없다, 있다, 없다. 얘도 N입니다. 자, 근데 지금 나 같은 경우는 있다, 없다, 없다. 뭐 이걸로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확실하게 알아둔 내용이 일단은 핵상인 N인 세포. 자, 그 다음에 또 나 같은 경우는 어떤 방식으로 알 수 있습니까? 대립유전자가 4개잖아, 그지? 4개 중에 2개 이하를 가지고 있어, 그지? 3개 정도를 가져야지 2N이 되는데 이 아이도 일단은 핵상이 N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대립유전자 관계를 찾으라고 그랬지, 그지? 자, 그래서 모르는 친구를 위해서 천천히 설명해 줄게요. 자, 여기에 대립유전자 1번, 1번 유전자는 상동염색체야. 또, 자, 2번, 2번 유전자도 상동염색체가 관계인데, 핵상이 얼마일 때요? N일 때는 1과 2를 동시에 가질 수 있다, 없다? 아, 동시에 1과 뭡니까? 1과 1을, 그지? 1과 1 또는 1과 1 또는 2와 2를 동시에 가질 수 있다, 없다? 가질 수 없다. 이게 중요한 일단 포인트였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선은 대립유전자 관계에서 또, 자, 지금 대립유전자가 몇 개가 있냐면 4개가 있는데, 자, 뭐야? 절반보다 작은 경우에는, 자, 동그라미 핵상이 N이고 Y 염색체를 가지고 있고 존재하는 이 염색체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상염색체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지? 자, 그래서 항상 핵상이 N일 때는 무조건 상염색체는 무조건 가져야 돼, 그지? 그래서 뭐 여자인 경우는 상염색체 X, 근데 남자인 경우에는 상염색체 Y잖아, 그지? 근데 Y는 표시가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런 내용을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여기서 봐야 될 게 대립유전자 관계를 먼저 찾으라고 그랬지, 그지? 자, 여기에 지금 가세포를, 나세포를 보자. 니은과 리을이 동시에 있습니다. 그러면 니은이 여기 있고 리을이 여기 있지. 핵상이 N이니까 따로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다를 보면 기역, 리을이야, 그지? 리을은 여기 있으니까 기역이 어디 있어야 돼? 기역이 여기 있어야 되겠지, 그지? 나머지 니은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여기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기역, 니은이 대립 유전자 관계고 디귿, 리을이 대립 유전자 관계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 그지? 자, 핵상이 절반 이하인 요놈, 얘가 Y 염색체를 가지고 있고 동그라미를 가진 요게 뭐라고 얘기했어? 상이라고 얘기했지, 그지? 자, 그러면 요게 상염색체, 요거는 뭐가 됩니까? 성염색체. 성염색체가 되겠죠. 됐습니까? 다시 요게 이제 성염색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문제 하나씩 보자. 그럼 가와 다의 핵상은 같다. 가와 다의 핵상은 가도 N, 다도 N이 됩니다. 가도 다 N, 가도 가다 N 맞습니다. 그 다음에 1은 나가 형성되었다. 자, 우선은 지금 여기에 요거 좀 맞춰봅시다. 두 개는 자 1의 세포고 나머지 한 개는 2의 세포야. 그지? 다르잖아. 그지? 자, 그 조합을 좀 한번 찾아볼게요. 뭐냐면 자, 세포 분열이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 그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렇게 진행이 될 때, 자, 이것도 하나의 규칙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뭘 좀 기억하냐면 항상 어떤 특정 대립 유전자가 여기하고 여기는 어때? 여기하고 여기는 똑같아. 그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또 문제는 어디하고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는 서로 어떻게 돼야 돼? 서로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반대가 돼야 됩니다. 방금 전에 다시 설명해 줄게. 어디와? 여기하고 여기는 서로 다른 쪽으로 들어간 거니까 반대야. 그지? 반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 세포 분열을 할 때 지금 두 개가 1의 세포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럼 이 1의 세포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문제는 자, 첫 번째 이 경로로 봤을 때는 어때야 돼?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어때야 돼? 종류가 같아야 되고, 그지? 같아야 되고 똑같이 존재해야 되고, 만약에 이 조합으로 갔을 때는 서로 어떻게 돼야 됩니까? 반대가 돼야 돼, 그지? 자, 그러면 지금 봐야 될 게 뭐가 보이냐면, 자, 이 부분이 눈에 보여야 됩니다. 어디 부분이야? 요 부분. 니은이 있고 디귿이 없고, 그 다음에 있고 없고. 잠깐만요. 자, 이걸 다시 지울게요. 여기에서 그러면 자, 있고 없고 없고 있고의 그 조합을 찾아야 되겠지, 그지? 어딘지. 그러면 누구하고 누가 보입니까? 있다, 없다. 그러면 둘 다 지금 상 하나, 성 하나를 가져야 되잖아, 그지? 상 하나, 성 하나를 가져야 되는데, 자, 여기 보이십니까? 자, 표시를 해드릴게요. 자, 니은 같은 경우는 가에도 있고 나에도 있고, 리을 같은 경우는 뭐야? 나에 있고, 그지? 나에 있고 다에 있잖아, 그지? 맞니? 그러면 어떤 특정 유전자가, 그쵸? 특정 유전자가 있다, 없다, 없다, 있다. 그 조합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찾으면 되겠네, 그지? 어디가 눈에 보이십니까? 얘가 보이네, 그지? 가하고 어디야? 다를 보게 되면 항상 얘들이, 그지? 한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얘가 있고 없으면 이 유전자가 어떻게 돼? 없고 있어야 돼, 그지? 맞지? 없고 있어야 됩니다. 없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디가 보여? 지금도 잠깐만 찾는데 잠깐 혼돈을 일으켰는데, 자, 요 부분 표시해 줄게요. 자, 요 부분 보입니까? 기역과 니은은 그쵸? 없고 있고, 여기는 있고 없고, 이런 식으로 되면, 자, 그치, G1기 세포로부터 진행을 할 때, 자, 왼쪽과 오른쪽 방향은 서로 유전자 구성이 반대가 돼야 돼, 그지? 반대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게 1의 세포, 이제 1의 세포고 두 개니까 요게 2의 세포가 되는 겁니다. 2의 세포.
자, 1로부터 나가 형성되었다. 틀렸지? 2로부터입니다. 이런 문제는 좀 두세 번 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X염색체의 수는 나와 다. 아까 얘는 Y니까 얘는 수컷. 1도 얘는 수컷이고 얘는 암컷이 되겠지, 그지? X염색체의 수는 나와 다에서 같다. 일단은 나와 다에서 같다. 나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서로 다른 세포지만 지금 뭐가 있습니까? 얘가 Y를 가지고 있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성염색체. 그치? 여기 성염색체지, 그지? 성염색체가 디귿 리을이니까 리을 리을을 다 가지고 있네, 그지? 맞고요. 기역과 니은 대립유전자 관계니까 맞고요. 그 다음 P에서 기역과 디귿을 모두 갖는 생식세포가 형성될 수 있다. 기역 하나, 디귿 하나, 그지? 서로 대립유전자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인데, 자, 이 문제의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사실 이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부연 설명하자면 어떤 대립 유전자가 large H small h large T small t일 때, 그지? 지금 이쪽으로 만약에 large H small t가 만약에 가면 이 오른쪽으로 small h large t가 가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 특정 대립 유전자가 뭐 예를 들면 H가 있으면 여긴 large H가 없고 small h가 있으면 large T가 없고, 그지? 그래서 항상 있다 없다의 관계가, 그지? 없다 있다의 이런 관계로 대립유전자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 서로 이렇게, 그지? 반대되는 대립유전자 구성이다 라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좀 어려웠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